그래, 민트 맞다고. 그니까 민트 맞다고.
이게 민트지 연한 민트래 이거는.
아, 뭔 소리야. 그거는 누가 봐도 그냥 이제 그 파랑색이구만.
야, 뭔 소리야!
색깔 가지고 싸우지 마!
색깔!
진짜 겁나 예민하네 진짜. <laughs>
아니, 야, 어린이도 좀 쨍한 노랑하지 왜 연한 노랑.
그니까 좀 쨍한 거 하지.
꼴 보기 싫어서.
아니.
끊기는데요? 시작이가?
오 뭐야?
다
레벨 1. 오. 바로 시작이야? 아, 잠깐만. 자, 일단 저희가 오늘은 REPO라는 게임을 이제 늦게나마 시작을 할 거고요.
야, 이거 아니 씨, 녹화 켰냐?
나 방금 녹화 켰는데? 일단, 그러면 인사부터 할까? 앉아봐.
자자, I am ground.
자, 앉아. 라운드 자기소개하기!
자, 나는 채유.
자, 짝짝, 나는 눈사람!
이 얼굴.
<laughs> 이게, 야! 가자, 일단.
얘들아, 아니?
리서랑 비슷하잖아. 일단 이거 고물 같은 걸 모아서 돈을 벌어야 되는 게임으로 알고 있어.
얘들아, 일단
일단은, 야, 몸으로 그냥 맞으면서 배워. 안 밀려.
안 밀려.
아, 됐다. 됐다. 아, 여기 하나 있는데?
야, 비켜!
잠시만.
아, 내가 할 거야. 비켜, 비켜, 비켜. 내가 할 거야. 내 거야. 응, 내 거, 응, 내 거, 응, 내 거, 응, 내 거.
아니, 봐봐. 야! 이게 얘들아, 내가 설명해준다고 했지.
아, 네.
아, 시원하다.
<laughs> 아, 이게 나 팔찌 찾았어.
얘들아, 내가 설명해준다고 했지.
가위다, 가위. 아이! <laughs> 아, 이게.
얘들아, 와봐, 와봐.
네가 나 친구야?
얘들아, 와봐.
어, 갈게.
얘들아, 이제 좌클릭으로.
응. 어, 뭐야. 아, 잠깐, 내 거 가격 줄어들잖아.
얘들아.
저리 가.
얘, 봐봐, 들어봐.
오.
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?
야, 뭔 소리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죽었을까?
이거 어떡해?
몰라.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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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니가 솔직히 돈 많이 살았잖아.
니가 가. 뭔 개소리야. 가. 가라고.
야, 시체도 돈 가능한 거야. 키워리가 생겼냐, 왜 이렇게?
야, 씨, 돈이 되진 않네.
뭐야, 돈 안 되잖아.
까비. 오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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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우리 채윤이랑 합이 살아나는 거야? 어, 뭐야.
얘들아.
어, 안녕? 살아 안 해. 아, 놀래라. 그러면 지금 뭐야, 너 목표가?
야, 야, 이거 뭐야?
요거는 아까 니들이 가져온, 우리가 쟤한테 죽은 거고, 니들이 가져온 거고, 지금 망했거든? 아니.
얘 이거 못 들어오지?
와봐, 와봐, 와봐! 와봐, 와봐, 와봐!
개, 너 숨어가지고. 와봐, 와봐, 와봐. 개, 두 명 죽었잖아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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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君の虜になってしまえば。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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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죠? 못 들었죠?
미친. 아!
어? 못 들었죠?
아니, 뭐, 개야, 지금 녹화 중이라고!
누구냐?
녹화 중이라고.
말했어니!
아까 전에 말했어. 아까 전에 로비에서.
언제?
로비에서 말했다고!
안 돼!
<laughs> 이건 뭐야? 오. 오. 뭐야?
없죠?
오.
출발되거든?
어?
오. 출발했어.
그래, 얘들아. 너네가 설명을 안 듣고.
<laughs> 어우.